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실시간 스트리밍. 네, 요즘 실시간 스트리밍 많이들 하시죠. 근데 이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막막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OBS라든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다루는 부분은 또 다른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요. 오늘은 일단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기 위한 최저가 장비를 제가 한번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이 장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코로나가 딱 터지자마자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면서 아무도 이런 경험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것저것 알아보고 부닥쳐가면서 구성한 내용입니다. 여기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장비 말고도 본인이 잘 아시는 장비나 더 좋은 장비가 있다면 교체를 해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저희도 같이 참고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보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실시간 스트리밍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영상은 크게, 그쵸, 비디오와 오디오가 있겠죠. 그리고 거기서 하나 더 추가한다고 하면 조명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디오 부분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카메라는 캐논의 EOS M200을 저는 추천합니다. 눌러보면 최저가가 아이고 또 올랐네요. 며칠 새에 원래 50만원 언더였는데 52만 9,900원까지 올랐습니다. 이 카메라는 왜 좋냐면은 full frame body로 가기에는 body만 100만원이 넘어가고요. 크롭 기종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크롭 미러리스 중에서 clean HDMI를 지원하는 body는 M6하고 M200 정도밖에 없습니다. 요 두 개밖에 없어서 clean HDMI는 뭐냐면은 캡처 카드에 물려서 영상을 받을 때 그 카메라의 정보들 있잖아요. 뭐 셔터 스피드나 ISO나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이 화면에 그대로 송출이 되게 됩니다. 근데 clean HDMI 기능이 있는 그런 body들은 깨끗하게 아무런 정보 없이 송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기능이 되는지, 그러니까 HDMI로 컴퓨터에 연결을 했을 때 아무 정보가 나오지 않는 그런 body를 쓰셔야 합니다. 소니의 뭐 6400이나 많이들 쓰시는 body들이 있거든요. 6400만 돼도 body가 이거보다 좀 비싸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추천드리는 body는 캐논의 EOS M200이고 또 이거보다 더 좋은 body나 가지고 계신 body가 있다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렌즈 같은 경우에는 요 18-150이나 아니면 제가 여기 추가로 생각하는 거는 만약에 거리가 좀 되는 곳이다 그러면 네, 55-200 요런 렌즈가 있고요. 뭐 가까이서 찍을 거다 그러면 네, 1545 기본 번들 렌즈로도 영상은 충분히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크롭 렌즈잖아요. 크롭 렌즈니까 여기다가 1.5씩을 더해 주셔야 합니다. 그냥 저희가 영상을 찍을 때는 카메라에 렌즈 꽂아서 녹화 버튼을 누르면 되지만 실시간 스트리밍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 녹화를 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미 배터리를 이용해서 충분한 촬영 시간을 확보를 하셔야 되고요. 캐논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30분 제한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30분 제한이 있으면 뭐 긴 1시간짜리, 2시간짜리 스트리밍을 한다고 했을 때 중간에 끊으면서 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HDMI를 연결을 해서 영상 신호를 받으면 대기 모드에서는 절전 모드를 꺼두면 네, 무제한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더미 배터리만 연결해 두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네, 제가 주로 쓰는 더미 배터리입니다. 네, 더미 배터리 요거를 꽂아두면 무제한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 카메라에 렌즈 꽂고 무제한 배터리, 더미 배터리까지 꽂았습니다. 그럼 이 신호를 컴퓨터로 보내야겠죠? OBS에서 받아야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캡처 카드가 필요합니다. 컴퓨터에 바로 연결한다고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요즘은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서 웹캠 기능이 있기는 하지만 화질이 조금 떨어집니다. 720p인가 밖에 지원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캡처 카드에 연결을 해서 영상을 받으셔야 하는데 그 캡처 카드 같은 경우에 한 20만원대 형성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싸죠? 비싸서 사실 캡처 카드는 뭐 내구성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네, USB 외장형 캡처 카드 이런 게 많습니다. 뭐 12,000원, 10,000원 정도 합니다. 중국제도 많고요. 저는 알리에서 7,000원, 8,000원에 대량으로 샀었어요. 근데 한 2년 정도 쓰는데 아직까지 고장 한번 나지 않았습니다. 큰 차이도 없고요. 요 캡처 카드에 카메라의 HDMI 선을 연결하고 그 선을 이 캡처 카드에 연결하고 이 캡처 카드를 노트북이나 PC에 꽂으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바로 꽂을 수 있는 형이 있고 연장선이 돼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저는 연장선이 돼 있는 모델을 추천합니다. 뒤에 USB 포트 같은 데 꽂다 보면 이거 하나 연장선이 없는 모델을 꽂았다가 다른 거를 못 꽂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뻑이 나기가 쉽습니다. 파손이 되기가 쉽기 때문에 이렇게 연장선이 나와 있는 캡처 카드를 이용을 하시기를 바라고, 만약에 이런 모델을 사셨으면 여기에 또 연장을 할 수 있는 USB 연장선을 어댑터를 젠더를 꽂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꽂으시는 거는 조금 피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하나 빼먹었네요. 삼각대. 비디오에 투자할 게 많아요. 그죠? 네, 삼각대가 필요한데 제가 추천드리는 삼각대는 요 맨프로토의 비프리 라이브 삼각대입니다. 이 삼각대 저렴한 걸로 쓰셔도 좋고요. 가지고 계신 삼각대를 쓰셔도 좋은데 영상용 비디오 헤더가 있는 삼각대 하나쯤은 꼭 필요하십니다. 이게 뭘 찍을 때마다 풀르고 조이고 하는 사진용 삼각대하고는 다르게 영상용 삼각대는 요 뒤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서 요렇게 요렇게 조절하다가 위로 옆으로 조절하다가 그냥 놓아도 중심을 잡아주기도 하고요. 조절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비디오용 삼각대 하나 정도 필요한데, 물론 크고 좋은 거, 헤드만 해도 한 30만원 하는 거, 다리만 해도 한 30만원 하는 거, 100만원씩도 하죠. 비싼 거 가지고 있으면 좋지만 여기서는 최저가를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 제가 이 조합 저 조합 다 해봤는데 무조건 다 30만원 40만원 넘어가요. 그래서 그냥 저는 가볍게 이동할 수 있고 어느 정도 헤더도 쓸만한 요 비프리 라이브 삼각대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면은 일단 영상 신호는 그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중요한 거는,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중요한 건 일단 화면이 있겠지만 두 번째로 오디오가 있습니다. 이 오디오는 정말 중요합니다. 화면이 구려도 오디오가 좋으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화면이 아무리 좋아도 오디오가 구리면 오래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오디오를 깨끗하게 그렇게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데, 일단 오늘 영상은 이제 최저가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핀마이크를 생각을 했습니다. 노트북이나 컴퓨터의 마이크 단자에 꽂을 수 있는 핀마이크, 보야의 스마트폰 핀마이크가 있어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싸서 무시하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핀마이크 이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핀마이크 연결하면 소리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저희가 녹음을 할 때 이 녹음기의 마이크의 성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리고 내가 노이즈 제거를 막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성능들을 쓸 수가 있다 하더라도 제일 좋은 건 녹음 그 당시에 노이즈를 없애는 것입니다. 어디 환풍기가 돌아가 있으면 끄고, 컴퓨터 팬이 돌아가고 있으면 다른 컴퓨터는 끄고, 그런 식으로 노이즈를 아예 처음부터 녹음할 때부터 안 나게 하는 게 좋은데, 이 핀마이크 같은 경우는 수음부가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런 노이즈에서 조금 자유롭습니다. 이 핀마이크를 꽂으면 노이즈 없이 깨끗한 소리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저가니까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지만 오디오 인터페이스 같은 거 하나만 좀 준비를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최저가 추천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추천드리는 인터페이스는 바로 포커스라이트의 스칼렛 2i2 3세대입니다. 네, 가격은 19만원 정도 하고요. 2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이크, 네, 마이크 하나만 연결해서 녹음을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나중에 어떤 뭐 핸드폰에 다른 음악을 좀 깔고 싶다든지 아니면 다른 악기를 좀 추가하고 싶다든지 그런 경우에 2채널 이상의 오디오 채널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소리가 튄다든지 소리가 클리핑돼서 너무 올라가서 깨진다든지 소리가 너무 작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물론 OBS나 컴퓨터에서 이렇게 눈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그거를 또 일일이 조정해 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마우스를 움직여서 조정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요 오디오 인터페이스 하나 갖고 계시면 눈에 보입니다. 초록색, 튈 때는 빨간색으로, 적절한 소리일 땐 녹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레바 형태로, 물리적인 레바 형태로 조절을 해서 볼륨을 올리기도 하고 내릴 수도 있고 두 채널의 소리를 자유자재로 적당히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곧바로 꽂으시는 것보다 왜 컴퓨터 같은 경우, 노트북 같은 경우 오디오 카드가 뭐 거의 없거든요. 네, 요즘은 옛날 컴퓨터 같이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컴퓨터에 바로 직렬을 해서 오디오를 캡처하는 것보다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하나 놓으시고 그걸 컴퓨터에 연결을 해서 소리를 받으시면 조절하기도 쉽고 좀 더 좋은 음질로 네, 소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깨지는 것도 limit도 어느 정도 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추천합니다. 자, 카메라에 캡처 카드 달아서 컴퓨터로 넣고요. 마이크에 오디오 인터페이스 달아서 노트북으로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미 카메라와 마이크는 요 최저가 구성이 됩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욕심을 부려보죠. 뭐가 필요할까요? 네, 보시다시피 조명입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 이것도 살려면 하나에 10만원대 정도로 해서 두 개 정도 놓으면 충분한 조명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비싸잖아요. 오늘은 최저가 구성이니만큼 제가 즐겨보는 박재모님 예전 영상이었나요? 어떤 유튜버에서 본 건데 아주 제가 잘 유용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스탠드가 필요하겠죠. 조명 스탠드. 네, 스탠드는 많습니다. 보시면 만 얼마, 두 개에서 저는 24,000원 잡았죠? 두 개에서 24,000원 스탠드에다가 소켓을 꽂습니다. 네, 전구를 꽂을 수 있는 요 소켓. 네, 요 같은 경우도 가격이 이렇게 9,000원 쌉니다. 두 개 하면 대충 20,000원 잡으면 되고요. 스탠드에다가 소켓 꽂고 전구. 네, 요 전구 하나 사다가 꽂으시면은 조명 두 개를 놓는데 네, 50,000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거기다가 우산, umbrella, 조명용 우산이 있거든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소켓에는 네, 제가 보여드린 소켓에는 여기에 우산도 꽂을 수 있는 홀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명용, 촬영용 우산 2개까지 합친다고 해도 7만원, 5만원에서 7만원 정도면 조명 2개를, 훌륭한 조명 2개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조명의 세기를 조절한다든지 색온도를 조절한다든지 할 수는 없지만 이런 실내에서 충분한 빛을 확보하기에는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합니다. 네, 제가 여기 말씀드린 이 목록들 같은 경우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장비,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장비로 충분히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예산을 짜본 거는 대충 한 170만원 정도예요. 제가 여기 추천드린 렌즈 18-150 렌즈가 아니고 1545 정도로만 한다고 하면은 한 40만원 빠지는 거죠. 그러면 100만원대 초반, 150만원 이하로 이렇게 실시간 스트리밍 최저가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빼도 되고요. 여기서 정말 최소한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이 목록에서 정말 최소한으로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여기에서 좀 더 이제 중급으로 가기 위한 실시간 스트리밍 여기서 중급 장비들을 또 다음 주쯤에 다시 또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우선 여기 있는 장비들로만 구성을 하셔도 작은 교회나 또는 혼자 개인적인 강의나 그런 실시간 스트리밍 정도는 충분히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연말이라 바빠가지고 뭐에 쫓기듯이 그냥 이렇게 찍었는데요. 사실은 이 실시간 스트리밍 장비 추천은 제가 오래전부터 준비하던 거예요. 네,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일단 급하게 이렇게 최저가로 올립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여기에서 대체하면 좋을 장비들, 그리고 추가되면 좋을 장비들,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